안녕하세요, 노치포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베트남 여행에서 저희가 숙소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이 숙소가 어느 곳이냐면 바로 어, 빈펄이라는, 빈펄이라는 호텔이거든요. 오성, 오성, 오성급의 호텔인데, 이곳을 저희가 선택한 건 뭐냐면 여행지를 옮기지 않고 저희는 이제 이 빈펄에서 이 박을 할 거예요. 장도 즐기고 이 빈펄에 있는 시스템을 즐기려고 그래요. 어떤 곳이냐면 이제 배를 타고 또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나오지 못하는, 쉽게 빠져나오지 못하는 되게 재미난 곳이라고 해서 한번 저희가 베트남 여행 마지막, 마지막 날과 마지막 그 전날에 이 빈펄이라는 호텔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곳인지 한번 경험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let's go! 또 배 타고 갑니다. 또 배 타고. 자, 일단 배 타고 넘어가서 빈펄이라는 곳 제가 설명시켜 드리겠습니다. 엄마 온다.
So I waited with high hopes, and she walked in the place. Out the park of the valley, where we're gonna receive.
빈펄 리조트에 와서 저희가 스위트룸을 예약을 했는데, 스위트룸을 빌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게 십 분간 스파를 즐길 수 있다는 거. 조금 이따 만나요.
내가 해주는 것보다 시원하다고? 고추, 된장국? 이건 뭘까요? 어우, 덜 익은 사과 같아. 덜 익은, 덜 익은 사과. 아, 내가 좋아하는 파케. This one noodle. 어, 소고기.
예. 이렇게 해서 일단 오늘 조식에 쌀국수. Thank you. 베트남 조식의 쌀국수. 음, 맛있어요. 냠냠. Yummy yummy.
윙크. 윙크. 서진이 윙크.
키즈 카페. 어? <laughs> 아빠랑 여기서 놀까? 어? 어?
서진아, 아빠 구해주세요.
못 나가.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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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오, 오, 오.
부릉부릉. 파이팅!
아! 와. 이제 여기 빈폴, 빈폴에서 이제 비치 갈 거예요. 선크림을 바르는데 쭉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골고루 골고루 발라요. 서진이가 할 거예요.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이렇게 꾹꾹꾹꾹꾹꾹 발라요. 이 스틱으로 또 마무리를 해줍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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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빈폴 비치에 나, 나왔어요. 비치. 이 호기가 태어나서 처음 바닷가를 걸어봅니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그 모래. 지지. 응.
아빠 안녕. 메롱. <laughs> 뭐라고요? 좋다는 거예요?
삐뽀 삐뽀 빡빡.
삐뽀 삐뽀 삐뽀. 좀 낮은 데인가 봐요. 이렇게 어른들이 이만큼 오고 다리까지 오고, 그리고 물이 되게 따뜻해요. 와, 간다. 더 놀고 싶어요.
<laughs> 좋아, 발로 차. 난리 났어요. 수영하고 먹는 거야. 냠냠냠냠냠냠. 빠빠이.